Reviewed, 심사를 받는 publication, 출판물에서 학자들은, 얘가 주어예요. 그리고 evaluate가 동사예요. 그래서 who부터 another까지가 학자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Be at arm's length니까 어느 정도 거리에 떨어진이라는 뜻이고요. One another는 서로 서로라는 뜻이에요. 학자가 서로 서로겠죠. 서로 서로 어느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학자들은 평가하게 됩니다. 새로운 실험, 보고서, 이론, 그 다음 주장을 평가합니다. 이게 학자들이 서로 서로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료의 심사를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y는 학자들일 거예요. 학자들은요, must be, 임에 틀림없다. 확신입니다. expert, 전문가임에 틀림없을 거예요. In the domain, 어느 분야에. 물론 서로 서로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서 일면식도 없을 가능성도 높고요. 예, 하지만 분야의 전문가인 건 확신하죠. They are evaluating, 그들이 평가하고 있는, 그러니까 목적어가 불완전하니까 목관대 that이 생략돼 있고 선행사가 도메인입니다. 그들이 평가하고 있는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그 방법은, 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동료 심사를 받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동료 평가입니다. 그 방법은 be far from, 결코 뭐뭐가 아니다. 결코 foolproof, 얘가 증거인데 어리석은 증거니까 실패 염려가 없는 애 또 아니다. 그건 실패 염려가 있다는 이야기네요. 실패 염려가 없지 않습니다. 그 방법도 결함은 있습니다. 또래 방법이요. 또래 검토 방법이요. 또래 심사라고 하는 또래 심사를 받은 것의 결과물은 때때로 overturned, 결과물이 완벽하게 180도 다를 수도 있고요. 또는 papers 이렇게 돼 있으니까 retracted라고 하는 단어랑 papers 다음에 be동사 r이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냥 overturned랑 retracted가 병렬로 연결돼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수동태였다고 결론적으로. 그 다음 논문이 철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래 검토라고 하는 것은 to rely on 하니까 신뢰하다라는 뜻, 의존하다보다는 신뢰할 만한, 의존할 만한 시스템이 아니다 이래도 되는데 믿을 만한 유일한 시스템은 아닙니다. 또 못 믿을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만한 유일한 시스템이 아니라 또래 검토라고 하는 것은 좋은 토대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유일한 거는 아니지만 토대 정도는 된다. 도울 때 우리가 도출하는 걸, 우리 자신의 결론을 도출하는 걸 도울 수 있는 토대가 되기는 한다. 그리고 like democracy, 민주주의처럼, 민주주의와 비교를 한번 해봤대요. 민주주의처럼 그것은 또래 검토가 되는 거죠. it은 또래 검토는 최고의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We have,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최고의 시스템입니다. 여러 가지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질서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현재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그나마 좀 최고라고 생각하는 게 민주주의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Nature, 그 다음에 Lancet, Cell. 과학 잡지에 어떤 사실이 나온다면, 예를 든 거죠. 예를 들면 잡지에 어떤 사실이 등장을 한다면 you can be sure, 너는 확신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it은 something을 받은 거겠죠. something. 과학 잡지에 뭔가 나왔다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요? 아, 그 사실이 went through, 엄격한 또래 심사를 거쳤겠구나 라고 생각해요. 왜? 그게 최고의 시스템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과학자들이 동의한 건가 봐. 와, 과학자들이 다 인정했나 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As는 처럼, when은 할 때, 할 때처럼, when trying. Trying은 분사구문, when은 접속사, 접속사 있는 분사구문. Decide, 결정을 할 때처럼, whether 인지 아닌지, trust, 신뢰하다, 타블로이드라고 하는 것을 신뢰할지 또는 진지한 뉴스 기관을 신뢰할지를 결정할 때처럼. The odd, odd는 가능성입니다. chance랑 똑같은 거예요. Odd that, odds are that, odds are that, that 이하 할 가능성이 크다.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이에요. That절은 odd랑 동격인 거예요. That 이하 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또래 검토를 받는 저널의 학술지에 게재된 PP, 게재된 논문이 그나마 조금 뭐 객관성이 있다, 신뢰할 만하다 라고 하면 되겠죠. 주관적인 거 틀렸고 정답이 2번인 것 같은데요. 예, 이 정답이 2번인 것 같네요. 정확한 드물다 틀렸고 쓸모없는 거 틀렸고 주관적인 거 틀렸고 인상적인 거 틀렸고 그래서 정확하다, 정확할 가능성이 크더라라는 거죠. 2번입니다.